다음으로 충청북도 소식입니다. 충청북도가 민생 지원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을 증액 편성했습니다.
기정예산보다 7,363억 원 증가한 8조 2,644억 원 규모입니다. 추경 편성 주요 내용으로 먼저 민생 안정 및 취약계층 복지 강화를 위해 5,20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둘째, 도민의 안전 확보 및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SOC 확충을 위해 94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셋째, 충북만의 특색 있는 문화, 체육, 관광 기반 조성을 위해 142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생태환경 보전 및 활기찬 농촌 조성을 위해 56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추가 경정 예산안은 도의회 임시회에서 심의를 거쳐 본회의 의결로 확정될 예정입니다.